대우조선이 2분기에 2조 원의 적자가 예상이 됩니다. 연말까지 3조 원이 넘을 거다. 즉 2조 원의 영업 손실을 숨겼다. 이게 뭔 말인가 하면요. 한국의 조선회사 크게 세 개밖에 더 있습니까? 삼성중공업, 대우조선, 현대조선. 근데 그 중에 하나인 대우조선이 2011년에 밤 잠수 시추선을 수주했다가 대당 한 6천억짜리인데 이제 그걸 만들다 보니까 4대 수주했는데 만들다 보니까 적자가 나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대당 한 5천억씩이 돈이 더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2조 원의 적자가 났는데 그걸 숨겨오다가 이제서 드러났다. 뭐 흔히 건설회사나 조선회사 이런 데는 단가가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공사를 수주하기 위해서 뭐 리베이트를 좀 주고 어쩌고 이러다가 그걸 또 안 그러면 한 공사에서 손실 난 걸 감춰오다가 다른 공사를 수주하면 거기 섞어가지고 해결을 하는 일들을 흔히 해왔습니다. 얼마 전까지 한국의 건설회사들이 해외에서 굉장히 손실을 많이 봐가지고요. 그걸 전부 이런 식으로 분식 회계를 통해서 감춰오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들통이 나면서 최근에 한국 건설회사들이 대부분 부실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뭐 아파트 공사가 뭐 별로 없으니까 한국 건설회사가 부실해져. 그럼 한국에 아파트 없으면 건설회사 다 문 닫았을 겁니까? 아파트 그 공사가 조금 줄었다고 그렇게 엄살하지 말고요. 솔직히 문제된 거는 해외 건설을 내 나가서 무리하게 따다가 적자 난 걸 감추어오는 겁니다. 계속 돌리면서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 해양 플랜트라고 불러야 되죠. 정확하게. 해양 플랜트에서 이렇게 손실이 난 것도 결국 감추어오다가 이제 드러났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것은 뭐 이런 사실은 신문에 다 보도됐으니까 제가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럼 여기서 나타난 몇 가지 문제들을 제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대우조선해양은 김우중 회장이 망한 이후에 그 다음에 산업은행이 금융권의 빚이 굉장히 많이 졌죠. 지금도 뭐 21조인가 빚이 있다며. 그 신용을 공여해 준 거죠, 금융기관이. 왜냐면 배를 지으려면 선급금 받고 그 다음에 조금 받고 그 배 짓는 과정에서 이 뭡니까 RG라고 선급급, 환급, 보증 이런 것들을 다 듭니다. 이런 것을 빚으로 계산한다면 한 21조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우조선의 이 문제는 사실상으로 국영기업처럼 돼버린 게 지금 한 20년이 됐을 겁니다. 이걸 매각하려고 하다가 한국의 한 재벌회사가 이걸 사기로 했다가 계약금만 떼이고 포기해버렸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산업은행이 관리를 해왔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조업, 금융업부터 재벌이 하다가 부도 내버리고 그게 물려서 은행들이 다 걸려 있으니까. 그럼 은행들 중에서 대표적인 기관이 산업은행이니까 회사하고 관련된 부분은 산업은행이 그냥 채권자의 이 주무은행이 돼가지고 사실상 주인처럼 돼서 원하지 않게 떠맡은 거. 현대건설도 얼마 전에까지 그렇게 돼 있다가 몇 년 전에 현대자동차로 팔려갔지 않습니까? 그렇게 떠안는 회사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국영조선회사처럼 된 거죠. 그럼 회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사장을 뽑고 주요 간부들을 뽑는데, 자, 정권이 바뀌면요, 이제 이런 어떤 대우조선을 마치 공기업처럼 생각해서 그 사장, 그 다음에 거기에 간부들, 뭐 고문회가, 심지어 뭐 제가 볼 때 대우조선 고문과 정치권과 유명한 이야기 있습니다. 정치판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어느 날 대우조선에 고문가 있고 뭐 주요 간부로 간 사람 한둘입니까? 이야기 안 해도요, 정치판에 알 사람 다 알아요. 그러니까 산업은행도 CFO, 즉 회계 책임자를 보냈고 감사실장도 보낸 적이 있지만, 그래서 산업은행은 그럼 뭐 했냐고 비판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산업은행도 밝혀내려고 했겠죠. 그런데 정치적으로 내려온 사장과 정치적으로 내려온 고위 간부가 정치권의 핵심, 권력 핵심하고 의논하면서 하는데 산업은행이 거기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요, 이번에 예를 들어서 자원외교 부분에서 엊그제 감사원이 수십조가 돈이 날아갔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지난 정권 때는 뭐하고 이제 와서 그런 소리 하냐, 감사원 비판하는 언론 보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감사원이 지난 정권에 대통령이 핵심적으로 자원외교하라고 권력들 끼워서 다 누르는데 감사원이 그 자원외교에서 날린 돈이 많다 이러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공무원 보고요, 단두대 앞에 가서 목을 내밀으라고 하세요. 산업은행 간부들 보고요, 단두대 앞에 가서 목을 내밀으라고 하세요. 자, 산업은행에서 대우조선이 뭐 하고 있는 부분에서 수상한 자금 흐름이 발견됐습니다. 보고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 조용히 해. 이래 안 되겠습니까? 자, 대우가 망한 이유는 22조 원쯤 되는 돈을 김우중 회장이 부도를 냈습니다. 본인 억울한 게 있겠죠. 있다고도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김우중 회장은 22조 원이 넘는 추징금을 안 내고 있습니다. 지금 김우중 회장이 개인적으로 가진 돈이 최소 수조 원에서 10조 원도 넘을 거라고 추측되고 있지 않습니까? 베트남이나 거기 가면 얼마나 많은 돈이 있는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정치권의 누구 한 명도 그것도 어떻게 하자고 말하지 않고요. 산업은행에 진 빚은 갚지도 않고 그냥 대우조선을 빚을 떠안아서 산업은행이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회생시킨다고 돈을 더 넣어서 좀 살려놓으니까 그게 이제 정치권이 와서 뜯어먹기 시작합니다. 하이에나처럼요. 지난 정권에 정치권이 내려보낸 사람들 명단요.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더 나아가서요. 지금 이제 이 빚이 터진 게 2011년 건데 이제 나오는 게 뭐겠습니까? 자, 그 사장 한 번 더 하려고 감췄든지 그게 간부들 다 합의해서 감찬 거 아니겠습니까? 정치권은 그 사실을 알고도요, 묵인해 줬고 이제 부패 척결 국면이 되니까 터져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우리가요, 요즘 방산에서 조, 자원외교에서 수십조, 대우조선 한 군데에서 2조, 뭐 대우조선 전체 빚이 21조, 이 조를요, 우습게 지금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재벌이 자기 회사에 있는 어떤 실적을 이용해서 금융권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부도를 내고 또 금융권이 그 회사를 떠안고 그 떠안은 회사는 국영금융업체가 마치 자회사처럼 운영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정치권이 또 장난을 치고 이렇게 운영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어떤 풍토에 대해서 그야말로 개선이 있어야 됩니다. 즉, 어떠한 문제라도 내부적으로 까발리고 밝혀낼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요. 정치권에서 억누르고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이 터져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예산이요, 결국은 공적 자금이 투입됐다는 것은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공적 자금이라는 게 뭔 말입니까? 국민의 혈세라는 이야기하고 같은 겁니다. 결국 돌고 돌아서 근원을 따지면 국민 세금이 대우조선에 투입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사를 사고를 내버리는 것은 굉장히 문제라고 보고요. 저는 대한민국의 건설이나 플랜트에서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요, 모 재벌이 멕시코에 가가지고 또 이런 해양 시추 플랜트 이런 거 수주했다가 조 단위로 적자가 났다는 걸 제가 듣고 들었었습니다. 얼마 전에 중동에 있는 대표적인 높은 건물 공사하다가 거기 들어갔던 회사가 또 엄청난 손실을 봤다 이야기 들었습니다. 지금 뭔 일만 벌어지면요, 달러고 솔직히 말하면 건설이나 플랜트 부분에서 회사의 오너는 이게 견적이 얼마인지를 모를 겁니다. 저는 대한민국에는요, 공사 견적, 저 영어로 하면 estimator 부분에 대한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봐요. 왜 전문성이 없느냐? 대한민국 기술로 보면 전문성을 가지고도 충분히 남죠. 그런데 일하는 임원들이나 그 다음에 그 일과 이해관계가 있는 직원들은 어쨌든 자기 있을 때 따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회사에서 칭찬하지 않습니까? 자, 회사에는요, 앞에 봤던 적자, 또 뒷돈을 준 거, 그런 것도 인정을 합시다. 어쩔 수 없이. 중동이나 이런 데서 공사 수주를 하려면. 다 뒤섞여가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문제가 잘못된 건지, 어디서부터 해결을 끊을 수 있는 건지가 명확하지 않고 다 뒤섞여 있어요. 비자금을 빼간 것도 섞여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이 쭉 뒤섞여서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는 완전히 그냥 도덕적 불감증 단계에 이르렀어요. 자, 저거 5천억에 수주하면 적자가 난다. 1조는 들 거다. 알면서도요, 그냥 수주해버리는 겁니다. 그거 이제 터지는 것은 몇 년 있다가 이제 완료돼 갈 때쯤 이제 터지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터진 거 바로 또 공개도 안 합니다. 회사는 숨겨놨다가 나중에 이제 터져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이 건설이나 플랜트에 견적을 내는 것은 최악의 수준에 있다라고 해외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것은요, 기술이 없어서 최악이 아니라 전부 다 부도덕이나 부패에 연속되는 커넥션에 동참을 해서 그런 겁니다. 이번에요, 해양시추, 반잠수 해양시추선 이거 6천억에 수주해서 남을 건가 못 남을 건가 몰라서 이랬겠습니까? 이거 수주했다고 당시에 언론 한번 뒤져보십시오. 얼마나 광고하고 자랑했겠습니까? 자, 실적 올려서 나는 사장으로서 연임하면 되는 거다. 좀 작게 수주한 것 같은데 어찌 하다 보면 되겠지 내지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영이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다른 뒷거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뒤섞여 가지고 전부 적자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죠. 그리고 이런 거 하면요, 하청과 관련돼서 어떠한 비리가 있는가 다 알지 않습니까? 그 하청 비리라는 것은요, 본사가 돈을 빼기 어려우니까 하청에다가 높게 주고 그 하청을 높게 준 부분을 일부를 떼서 정치권에 상납하는 게 하청 비리의 국가와 관련이 있는 회사의 대표적인 하청 비리 내용 아니겠습니까? 지금 포스코도 그런 게 있나 조사하는 거 아닙니까? 포스코는요, 오늘 아침 신문에 계열사의 50%를 정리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포스코가 요즘 사정이 얼마나 안 좋아졌으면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국책기관 돈 빼먹는 행위, 그 다음에 무조건 실적에 집착해서 적자 날 걸 알면서도 공사 수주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좀 고칩시다.